위선적 부품 꿈 안고서 신이 있는 정상 향해 바위를 굴린다. 리부트 월드가 오받고서 사탄의 혈육 쳐부수러 막아. 수적석천이라 했던가. 물이 방울방울 모여 바위를 뚫네. 남들보다 곱절은 크게 불린 몸짓, 최종 대내 가봉할 힘을 보여주네. 그리고 답배 큰 지갑은 항상 우릴 배부르게 해준다네. 위선적 부품 꿈 안고서 신이 있는 정상 향해 바위를 굴린다. 하지만 신의 손길로 우리 다시 저 아래로 떨어져. 일모도 원이라 했던가. 해는 지는데 갈 길은 머네. 이제 우린 곱절의 적을 물리치며 이 할의 근손실을 감당하네. 그리고 답배 줄어든 지갑은 우리의 줄인 배를 부여잡네. 위선적 부품 꿈을 안고서 신이 있는 정상 향해 바위를 굴린다. 야속한 신의 손길도 우리의 발걸음을 멈추지 못하리.
단칼에 적을 빼던네. 단검은 이제 칠알밖에 빼어내지 못하네. 야누스마저 도려낸 신이 주는 마지막 시련, 그것은 마법의 주문서와 부가장제 능력.
우리의 가능성 엿보시고자 남은 최종 대마저 거두신다. 하지만 우린 견딜 수 있네. 신은 감당할 수 있는 시련만을 주신다네.
이선적 부푼 꿈을 안고서 다이하는 재미 향해 바위를 굴린다. 부활한 자석 폐세 가호받고서 쌀먹는 벌레 쳐부수러 나가. 신께서 다시 우릴 부르셨으니 마지막 시련을 통과하면 우린 약속의 땅에 오를 거야. 더 이상 밑으로 굴러 떨어지는 일은 없을 거야.